네, 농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이천이십 여자프로농구, 오늘은 일 위 복귀를 노리는 이 위 우리은행, 그리고 삼 위 굳히기에 이제 들어갑니다. 하나은행의 두 팀 간의 오 라운드 맞대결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은행은 박지현, 홍보람, 박혜진, 최은실, 그레이 선수가 출전을 하겠습니다. 오늘 홍보람 선수가 먼저 선발 출전을 하네요. 에, 김지영, 고아라, 강이슬, 백지은, 마이샤 선수가 출전을 하겠습니다. 자, 일 쿼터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화면 보시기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나은행이 먼저 공격해 들어갑니다. 마이샤가 치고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공격, 마이샤 첫 번째 슛 놓쳤습니다. 강이슬, 강이슬, 강이슬 리바운드 이후에 득점까지 가져갑니다.
네. 네.
자, 그레이가 볼을 살려냈습니다. 우중간 박혜진에게 연결. 최은실 스크린 가려줬습니다.
아, 좋아요.
우중간 석점 정확하게 성공이 됩니다.
네.
우중간. 사실은 강이슬 선수가 박혜진과의 매치업에서 항상 재미를 보지 못했단 말이죠.
네. 특히나 외곽 슛에 대한 좀 고전을 많이 했습니다.
오른쪽 사이드 성공시키는 최은실입니다. 그레이에게 연결, 그레이가 밀고 들어갑니다. 오른쪽을 열었습니다. 홍보람 우중간 사십오 도 정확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좋네요. 네.
미스매치 상황이었는데요. 자, 바운스 패스 인사이드 공간이 좁았습니다.
아, 네. 지금 선택이 좀 좋지 않았고요.
자, 고아라에게 연결, 고아라, 고아라가 마무리합니다.
네.
그레이와 매치업입니다. 오른쪽 사이드 김지영 정확하게 성공이 되었습니다.
네, 좋아요. 네.
공격권 우리은행 박혜진 빠르게 몰고 들어갑니다. 그레이에게 연결, 인사이드 바스켓 카운트 and one까지 가져가는 그레이입니다.
네. 약간 좀 주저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네, 그레이의 연결, 그레이 인사이드 공격 멋진 A패스가 들어갑니다.
아우, 나이스 패스예요. 네. 그렇죠. 박혜진 선수가 가운데로.
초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역시 수비 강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점수가 많이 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양팀 다 굉장히 저득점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인사이드 더블 클러치를 성공시키는 마이샤입니다. 마이샤의 득점입니다. 정면 김소니아, 박혜진에게 마이샤를 제꼈습니다. 정면에 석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네.
마이샤를 완전히 따돌리고 석점 성공시킵니다. 공격권은 계속해서 우리은행입니다. 정면 석점 들어갑니다.
아, 좋네요.
박혜진 선수가 아주 자신감이 대단하네요.
그렇죠.
박혜진 우중간에 석점 빗나갑니다. 흐르는 볼. 이렇게 일 쿼터까지 마무리가 되는군요. 나윤정, 최은실 좌중간 사십오 도.
네.
지금은 하나은행에서 최은실을 완전히 놓쳤습니다.
그렇죠.
베이스라인 돌파 김소니아 득점합니다.
아.
지금 이정현 선수 김소니아한테 완전 뚫렸어요. 강계리 외곽 열었습니다. 신지현 정면에 석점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네.
결국은 하나 들어가는군요.
그렇죠.
이번 쿼터에 첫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왼쪽 사이드 석점, 아, 들어가는군요.
네.
포물선이 상당히 크게 그려졌습니다. 정면 김소니아 미들 레인지 정면 들어갑니다.
네.
지금은 패스가 아주 외곽 최은실을 잡았습니다. 정면 김소니아, 아, 그대로 석점 던집니다. 어, 이게 들어가는군요.
아, 네.
아, 이번에 라인을 밟고 던졌군요.
그렇죠.
박혜진 스크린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스크린 받고 정면에 석점 또다시 들어갑니다.
아, 네.
야, 대단하네요.
그렇죠.
김소니아 정면 외곽으로 패스아웃, 좌중간에 석점 또다시 들어갑니다.
아, 또 들어갔어요.
야, 정말 무서울 정도로 들어가는군요.
과정이긴 하지만 뭐, 어, 점수에 어느 정도 리드가 있기 때문에.
그럼요. 박지현, 아, 박지현이 마무리 짓지를 못했고요. 따라붙던 어, 김소니아가 마무리했습니다.
네. 비해서 이 속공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하. 아, 오래간만에 득점이 나오는군요. 김지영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나윤정이 잡았습니다. 정면 오른쪽으로.
아, 좋아요.
아, 또다시 석점이 들어가는군요.
네.
강이슬, 김지영 인사이드 더블 클러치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네.
이번에는 강이슬과 김지영의 두 이 대 이였습니다.
그렇죠.
아, 인사이드 더블 클러치 박지현.
아, 좋네요.
어, 박지현의 아주 현란한 개인기가 나왔네요. 박혜진이 빠르게 달립니다. 왼쪽 사이드 나윤정 좌중간 사십오 도 들어갑니다.
어, 나윤정 선수 좋아요.
박지현 빠르게 뛰어 들어갑니다. 아, 그레이를 봤습니다만은 그레이에게 연결되질 않았습니다. 김단비, 김단비가 마무리했습니다.
네.
속공 이번에 성공시키는 하나은행입니다. 그레이의 매치업이 됐습니다.
수비가 굉장히 좁아요. 아, 좋아요.
예. 자, 지금 help가 들어왔고 반대편 빈 공간을 잘 봤습니다.
네.
좌중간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고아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이야, 박혜진 선수가 기다리고 있다 그대로 팔로우를 해주는군요.
아, 네.
고아라, 김지영에게.
아, 좋아요.
김지영 우중간 사십오 도 들어갑니다.
네.
강이슬에게 스크린 받았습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reverse 레이업 성공입니다.
아, 좋아요. 네.
지금은 스크린 받은 이후에 베이스라인을 잘 따고 들어갔습니다. 백지은, 자, 정면 turnaround 슛 들어갔습니다.
네,
삼 쿼터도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골밑이 완전히 비어있어.
네.
최은실을 지금은 하나은행에서 완전히 놓쳤네요.
그렇죠. 잘 찾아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이샤 인사이드 정면 성공시키는 마이샤입니다. 오십삼 대 삼십삼 이렇게 삼 쿼터가 마무리가 되는군요. 오십삼 대 삼십삼.
컨디션 뭐 유지 차원으로 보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김소니아 turnaround 슛 들어가질 않았고요. 박지현 리바운드 그리고 득점까지 가져가는 박지현입니다.
아, 네, 좋아요.
외곽 뽑았습니다. 좌중간에 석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네.
우중간 바운스 패스 그레이. 자, 골밑 두 명이 에워쌌습니다. 두 명을 뚫고 올라갑니다. 더블 팀을 아주 뚫고 올라간 힘에서는 당하지를 못하는군요. 마이샤에게 자, 외곽에서 던, 오, 이게 들어가는군요.
네.
백보드를 맞고 들어가는 마이샤 슛이었습니다. 슛 기회가 한번 오긴 왔는데요.
네, 그렇죠.
그래도 감각을 완전히 되찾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마이샤의 득점.
점수 차이가 지금 점수 차이를 더 벌리기보다는 김정은 선수의 움직임을 찾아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레이의 인사이드 득점.
정면 김소니아 파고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레이업 성공시키는 김소니아입니다.
아, 좋아요. 네.
강계리 좌중간 마이샤가 외곽을 던집니다.
네.
들어갑니다. 그래도 마이샤 선수는 꾸준히 자기 득점을 가져가는군요. 우중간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오른쪽 사이드 나윤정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네.
역시 나윤정 선수 슛감이 참 좋네요.
네. 본인의 리듬을 찾으면서 한 발을 구르고 던져줬거든요.
네. 흐르는 볼 공격권 다시 한번 하나은행. 어, 백보드 맞고 들어갑니다.
아, 네. <laughs>
어, 아직까지 점차가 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하나은행이 점차를 많이 좁혀들었어요, 지금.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강계리, 강계리 두 점 올려놓습니다.
네. 또한 속공 득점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가로채기 성공하는 강계리, 강계리, 강계리가 두 점 다시 올려놓습니다.
아, 좋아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열 점 차가 됐어요.
그렇죠.
그러나 경기 전반적인 어떤 그 주도권, 어떤 위압감 이런 것에는 강계리. 자, 골밑 인사이드 공격 강계리 득점입니다.
아, 좋네요.
다시 열 점 차. 마이샤에게 마이샤 우중간에 석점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네.
이렇게 되면 열 점 밑으로 떨어지게 됐어요.
그렇죠.
박혜진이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시간을 그대로 흘려보냅니다. 이렇게 경기는 그대로 마무리가 되는군요. 어, 칠십이 대 육십삼 최종 점수입니다. 우리은행이 결국 승리를 오늘도 거두었습니다.